사십 분. 사십 분 뛰었습니다. 사십 분. 하, 운동을 끝냈습니다. 아, 근데 오늘 참 사십 분을 뛰었는데, 아, 근데 기분이 썩 좋지가 않아요. 왜냐면, 아, 내가 오늘 뭐 큰 깨달음을 얻은 것 같아. 뭐냐면, 아, 맨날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<clears throat> 몸을 만든다고 목표를 세우고 유산소를 운동 끝나고 사십 분씩 하는 게 이제 제가 정한 목표예요. 근데 항상 돌아보니까 뭐 삼십팔 분 뛰고 한 삼십칠 분 뛰고 항상 그만큼 뛰면 자, 한 이 분은 어때? 뭐 삼 분은 어때? 하고 내려왔던 것 같아. 그래서 오늘은 사십 분을 어떻게든 채웠는데 항상 그 마음가짐, 그러니까 돌아보니까 내 인생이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하, 되게 열심히는 살았어. 열심히 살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아요. 근데 삼십팔 분 인생을 살았던 것 같아요. 약간 삼십팔 분 인생. 그러니까 항상 나름대로 열심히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안 뛴 것도 아니고 항상 뛰는데 목표가 사십 분이면 사십 분이 최선이라는 생각이 들면, 다시 얘기하자면 삼십 분을 사십 분을 최선을 다했다라는 목표라고 생각한다면 항상 삼십팔 분 정도 뛴 거지. 뭐 한 이 분, 삼 분은 어때? 뭐 한 이 분 정도는 괜찮겠지. 돌아보니까 내 인생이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냥 지금 내 위치도 그렇고 뭔가 열심히는 살아왔어. 진짜 앞만 보고 열심히는 살아왔는데 지금 투이스코도 그렇고 뻔치도 그렇고 요까지밖에 못 올라왔던 게, 물론 뭐 잘하고 열심히 하고 있지만 요까지밖에 못 올라왔던 게 내가 삼십팔 분의 인생을 살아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너무 들어요. 그 마지막, 그러니까 열심히는 하는데 사실 최선을 다했냐고 물어보면 그 최선이란 말을 붙일 수가 없는 거야. 왜냐? 항상 일 분, 이 분 정도를 빼먹어 왔는 거야. 내가 스스로 아니까. 그러니까 열심히 했냐 하면은 열심히 했다고 말은 할 수 있는데 최선을 다했냐고 얘기했을 때 과연 나는 최선을 다했는가? 나는 사십 분의 인생을 살아왔는가? 그런 물음에 확신 있게 대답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내가 계속 이 분 정도는 어때? 삼 분 정도는 어때? 하면서 삼십팔 분의 인생을 살지는 않았는가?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. 그래서 오늘 사십 분을 꾹 채우면서 아, 지금부터라도 후회 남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. 그러니까 내 스스로 창피하지 않은 그 이 분 때문에, 겨우 이 분 때문에 창피하지 않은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갑자기 그냥 팍 들었어요. 그래서 투이스코든 뻔치든 아, 내가 여기서 정말 찍어야 되겠다. 항상 그 앞에서 여시를 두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갑자기 막 하게 됐어요, 오늘. 그래서 오늘 사십 분을 꾹 채웠고, 앞으로 내 인생도, 인생도, 앞으로의 인생도 삼십팔 분 인생이 아닌 사십 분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. 목표한 바가 있으면 그 목표를 어떻게든 채우고 내 스스로 부끄럽지 않고 최선을 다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사실 뭐 사십 분에서 삼십팔 분 뛰고 삼십칠 분 뛰고 그 이 분, 삼 분 차이지만 그게 결국에는 정상에 있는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그 이 분, 삼 분이 모여가지고 일 년이 되면 그게 열 시간이 되고 열두 시간이 되고 한 달이 되고 그런 격차가 벌어지진 않을까. 뭐 남들하고 비교해가지고 또 얘기 안 하더라도 내 스스로 뭐 실패할 수 있어요. 실패할 수 있는데 그 실패 요인이 이 이 분, 삼 분이 만들어낸 게 아닐까라는 후회가 남을까봐 되게 무섭고 뭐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, 삼십팔 분 인생을 살면 안 되겠다. 그래서 사십 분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. 그렇다고 뭐 사십 분을 뛰자 이런 게 아니라 목표한 바에 있어서 아, 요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그런 마음을 좀 버리고 좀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생각, 최선이라는 말을 붙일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을 좀 하는 하루가 됐습니다. 참 운동을 하면서 인생도 배우고 제 삶을 되돌아보게 되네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부끄럽지 않은, 자신한테 좀 부-, 목표를 세우고 부끄럽지 않은 인생을 살 수 있으면, 될 수 있으면은 최선이란 말을 한 번쯤은 내가 붙여볼 수 있으면 어떨까라는 제안을 한번 드리고, 저는 최선을 다해서 한번 뭐든 앞으로는 내 인생에 한 절반은 사는 것 같은데 마지막 절반은 좀 그렇게 좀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열심히 살아왔지만 좀 더 부끄럽지 않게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좀 다운되는데 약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네.